이번 시간에는요, Windows Azure 개발 환경 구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Azure는요, 웬만한 서비스는 다 Windows Azure 관리 포털에서 관리를 해줄 수 있는데요. 만약에 Windows Azure에, 예를 들면 Windows Azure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개발 파트, 즉 개발자가 Windows Azure 클라우드에다가 애플리케이션을 올려놓고 어떤 서비스를 하고자 한다. 그럴 때는 기본적으로 관리 포털에서 이제 계속 진행하는 게 아니라 뭐를 통해서 Visual Studio 같은 개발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개발 환경을 구축을 해서 개발을 한 거를 Windows Azure 클라우드에 배포를 해서 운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 2012 기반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Visual Studio 2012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도움말에서 잠깐 볼까요? 보면 Visual Studio 2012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고요. 11.0 버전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이제 기본적인 도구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요. 추가적으로 제가 파일에 직접 Windows Azure.com에 가서 이제 개발 도구를 SDK를 Windows Azure SDK를 다운로드를 해도 되고요. 가장 편한 방법은 파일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파일에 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때, 자, 예를 들면 Visual C#에 보면 클라우드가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보니까 기본적으로 Windows Azure SDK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Windows Azure SDK 가져오기 이렇게 메뉴가 떠요. 기본적으로 만약에 Windows Azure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 이제 Windows Azure SDK가 Windows Azure SDK for .NET 이렇게 가져오게 돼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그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예를 들면 제가 아직 없는 내용이에요. Windows Azure에다가 그래서 이제 Windows Azure 뭐 이제 SDK를 가져오는 거를 그냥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프로젝트가 이제 만들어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렇게 어떤 경로를 이제 얘기를 해주냐면 Windows Azure SDK for .NET 다운로드라고 이제 Windows Azure SDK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경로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요거를 웹에서 직접 다운로드 해도 되겠고요. 그럼 얘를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Windows Azure SDK를 다운로드를 진행을 시켜서 Visual Studio 2012용 Windows Azure SDK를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경로로 직접 redirection이 되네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develop의 .NET에 보면 이렇게 .NET Developer Center에서 보면 Windows Azure SDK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이제 한 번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가 만들어지고요. 여기 보면 Install the SDK 버튼, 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직접 windowsazure.com에 와서 developer의 .NET에 와도 되겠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Visual Studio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환경에서 한번 들어와 봤고요. 자, 그래서 install 버튼 눌러서 이제 설치를 할 건데 Visual Studio 2010 버전으로 사용할 거냐, Visual Studio 2012 버전으로 사용할 거냐인데 저는 2012 버전을 통해서 다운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 2012용 Windows Azure SDK를 이제 다운로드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기본 프로그램을 설치를 할 거고요. 자, 이 경로는 제가 웹브라우저를 열고 직접 자, 이렇게 들어와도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 자, SDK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제가 바탕화면에다가 잠깐 이제 다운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버튼 눌러서 자, 해서 자, 이 파일을 실행 또는 저장하시겠습니까? 해서 제가 지금 저장을 했나요? 네, 저장한 것 같은데, 그래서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지금 좀 전에 했네요. 그래서 저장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Visual Studio 닫고 자, 요거 파일을 다운로드를 했는데요. 자, 얘를 더블 클릭해서 이제 Windows Azure SDK를 이제 다운로드해서 Web Platform Installer를 사용해서 다운로드를 해서 진행하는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Web Platform Installer 4.0 버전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최신 버전인 Web Platform Installer 4.0 버전에다가 버전이 설치가 되고 Web Platform Installer를 통해서 Windows Azure Visual Studio 2012용 Windows Azure SDK를 다운로드해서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뭐 하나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관련된 도구들까지도 한꺼번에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뭐 이제 초기에 나는 Windows Azure 가지고 개발하고 싶다, 뭔가를 개발하고 싶다 했을 때 처음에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Visual Studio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Windows Azure SDK를 설치하는데, 그때 웹 플랫폼 설치 관리자 Web Platform Installer로 4.0 버전을 통해서 추가가 되네요. 그럼 알아서 추가가 이제 되는 걸 거고요.
자, 웹 플랫폼 installer를 통해서 웹 플랫폼 설치 관리자 4.0이 load가 되고 얘를 통해서 Windows Azure SDK가 설치가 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Windows Azure SDK for .NET Visual Studio 2012용 가장 최신 버전으로 이렇게 뜨네요. 그래서 이제 하고요. 설치할 항목을 클릭해 보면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설치할 항목을 잠깐 클릭해 보면 설치할 항목에 뭐뭐뭐뭐가 설치될 건지 이렇게 목록이 떠요. 굉장히 많은 도구들이 추가적으로 이렇게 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직접 다운로드 링크를 통해서 각각 따로 다운로드를 해도 되는데 요만큼의 도구들이 추가적으로 설치가 된다라는 거예요. 닫기 버튼 누르고요. 설치할 항목을 이제 먼저 본 거고요. 자, 그러면 설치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치 버튼을 클릭. 자, Windows Azure SDK를 설치를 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제가 설치 버튼 눌렀고요. 그러고 보니까 필수 구성 요소가 요러한 도구들이 Windows Azure 기반으로 개발을 진행하고자 한다. 그때 이제 필요한 내용들이 요만큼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자, 확인했으면 동의함 버튼 눌러서 필수 구성 요소를 동의함 버튼 눌러서 설치하겠다. 동의함. 자, 그러면 설치가 진행되고 구성 마침까지. 요 이제 다운로드 시간이 이제 굉장히 이제 환경에 따라서 이제 오래 걸릴 수 있고 이제 늦게 걸릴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좀 늦게 다운로드가 되네요. 현재 시점에서. 그래서 이제 한참 이제 설치가 다운로드가 진행하면서 추가적인 어떤 기능들이 계속해서 설치가 진행이 될 겁니다. 요 같은 경우는 한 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놓은 거를 바로 설치하는 게 아니라 웹에서 Windows Azure 관련된 어떤 이제 구성 요소들을 다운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설치가 진행되는 거니까요. 상당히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네요. 자, 그러면 뭐 이제 이 화면을 보고 있을 필요 없이 바로 이제 마침 화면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대로 놓으시면 다 이제 마침 버튼까지 나와요. 그래서 그대로 두고 마침 버튼에서 바로 마침 버튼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에 웹 플랫폼 설치 관리자 4.0을 통해서 Windows Azure 관련된 구성 요소들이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요만큼이 추가가 되었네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보시는 시점에서는 저랑 틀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Visual Studio 2012 설치된 상태에서 요만큼을 더 추가로 설치된 거니까. 그래서 강의가 진행되고 나서는 나중에 더 간소화될 수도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설치하는 입장에서는요. 어쨌든 제 입장에서 요만큼이 추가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마침 버튼 누르고요. 자, 웹 플랫폼 설치 관리자를 끝내기 버튼 눌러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비우고요. 다시 이번에는 Visual Studio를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클라우드 쪽에는 없었던 정보였었고요. 제가 만약에 다시 새 프로젝트를 만드는데, 자, 보면 다시 Visual C샵에 자, 좀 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Windows Azure Cloud Service라는 이름의 기능이 하나가 추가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Windows Azure Service라는 게 하나가 더 추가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요것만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이렇게 Windows Azure Cloud Service에 추가적으로 어떠한 역할을 설치할 거냐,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능을 웹 역할이라고 해서 web role이라고 해서 web role이라든가 작업자 역할, worker role이라든가 이러한 기능들 등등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를 가지고 Windows Azure 클라우드 서비스를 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만들 때 Windows Azure Cloud Service라는 기능이 하나가 더 이제 추가가 돼서 여러분들이 개발을 진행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기본적으로 개발 환경 구축을 하는 내용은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